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랍니다. 사랑의 빚은 질 수밖에 없고요. 근데 사랑의 빚 말고 모든 빚은 다 갚으라는 겁니다. 빚이란 말은 우리가 해야 할 의무를 비롯해서 우리가 남에게 빌려온 거, 신세진 거, 갚는 거, 갚아야 할 거 다 포함합니다. 국가에 대한 빚 다 갚는 거예요. 그게 앞에 조세, 관세입니다. 두려워할 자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 존경하는 겁니다. 부모 효도하고요. 형제간에 우애 있고요. 성도들 사랑하고 사회에서 소금과 빛이 되고, 이게 다 우리가 해야 할 빚입니다. 그런 거는 하고서 아유 내가 열심히 했다, 내가 잘했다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사랑은 아무리 해도 사랑의 빚은 계속 있어요. 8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는 요 짧은 구절에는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생 평생 갚아야 하는 빚이 뭐란 말씀입니까? 사랑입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 말고 남을 사랑하는 거예요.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답니다. 왜요? 그 율법의 모든 말씀, 그 구절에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란 말라는 금지하는 명령이죠. 근데 하라는 말씀 있죠. 하라는 말씀도 또한 다 합치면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레위기 19장에 18절에 원수 갚지 말고 동포 원망하지 말고 이웃 사랑하기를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는 말씀이 있어요. 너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합니다. 원수 갚지 말고요. 레위기 19장에 이 말씀이 지금 로마서 12장 그리고 13장 이렇게 연결되지 않습니까? 구약에서도 원수를 갚지 말라 하고요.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합니다. 모든 율법이 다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말씀에 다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두 명령으로 요약하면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율법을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합니다. 다 이루었다는 것은 율법을 다 채웠다 하는 겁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자신을 사랑하듯이 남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몸 아끼듯이 남의 몸 아끼는 겁니다. 자기 돈 아끼듯이 남의 돈 아끼는 겁니다. 자기 시간 아끼듯이 남의 시간 아끼는 겁니다. 그러려면 남을 먼저 배려해야 되겠죠. 또 자기에 대한 연민, 동정보다 남을 더 연민하고 동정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에 대한 연민, 동정이 있죠. 나 자신의 유익에 대해 본능적으로 계산하죠. 그러니 이 우리의 본성을 넘어서서 남을 사랑하려면 내가 의식적으로 남을 의식하고 남을 배려하고 연민하고 동정하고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마음이 넓게 있어야 하고 몸이 부지런해야 합니다. 몸이 부지런해야 합니다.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느냐. 우리 예수님이 부지런하셨던 것처럼 해야 하고요. 또 몸이 수고해야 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그 수고처럼 수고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남을 사랑하여 뭔가 하다가 좀 힘들면 어떻게 해요? 하지 않죠. 그렇죠? 혹은 뭐 하다가 말했단 말이야 이야기처럼 아, 나는 이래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은 열심히 하지 않는다고 고자질 하듯이 뒷담하고 그렇죠. 그러다가 뭐 스스로 상처를 받고 뭐 넉다운 그렇게 되는 거죠. 성도님들, 남을 사랑하는 거, 그 사랑의 힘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힘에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 그리고 거기에 감사하고 감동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남은 아내에게는 남편, 남편에게는 아내, 부모에게는 자식, 자식에게는 부모도 다 포함합니다. 진짜 나 외에는 다 남이라 여기시면 됩니다. 네, 내가 맹세하고 결혼한 아내에게, 남편에게 내가 잘못한다. 혹은 나를 낳아준 부모에게 잘못한다. 그러면 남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더 함부로 대하게 되죠.
그러니 우리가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런 사랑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 사랑의 훈련은 사랑의 인내도 배워야 하고요. 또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가 그걸 알고 그렇게 사랑해야죠. 강조해서 말씀드려왔는데 이 사랑은 나에게서 나오는 본성의 사랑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이다 했잖아요. 그 사랑은 배워야 합니다. 성경에서 배워야 하고요. 성령으로 배워야 합니다. 10절에 보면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 합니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악을 행하지 말라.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악에 대해서 그리고 선에 대해서 항상 대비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웃에게 악한 마음 그리고 악한 말, 악한 행동 하지 않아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악에 대해서 알아야 하거든요. 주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악은 항상 거짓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기초로 하면서 항상 자기 자신을 생각하게 합니다. 자기 자신. 하와 보세요. 내가 이거 먹으면 아우 좋겠다는 겁니다. 누구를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생각하지 않고 이웃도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 자신. 그러나 사랑은 이웃을 생각합니다. 남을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악한 마음 안 가지고요. 악한 말 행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 하지 않고 또 적극적으로 그 이웃에게, 그 타인에게 좋은 말을 하고 좋은 행동을 합니다. 이것이 율법의 완성이라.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율법의 마침이라 그렇죠. 율법의 마침이나 율법의 완성이나 같은 겁니다. 오늘 이 본문 8절에서 10절, 이 짧은 본문인데 8절에서 율법을 다 이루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10절에 율법의 완성이라. 사랑은. 우리에게 강조하는 건 뭐겠습니까? 말한 겁니다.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사랑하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 사랑으로 사는 겁니다. 뭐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사나 하고 항목 항목 이렇게 복잡하게 따지지 말고 그냥 사랑하는 겁니다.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서 배운 사랑이라. 그래서 성경 읽고 기도하고 사랑의 사도들이 되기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들었으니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자신을 비우시고 사람이 되시어 사람으로 자라시고 사람으로 복음을 전하시고 사람들에게 고발당하고 재판받고 고통당하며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이런 사랑의 이야기를 따라가게 해주세요. 말로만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 선하심, 의로우심, 거룩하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잘 배워 율법의 완성이라 율법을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처럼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랑의 사도들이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